한 번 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교회력으로 오순절 후 12번째 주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과 국가적으로는 광복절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목요일이 광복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젊은 세대들은 광복절이나 혹은 6.25 동란 이야기를 하면 먼 옛날 이야기 정도로 생각을 하거나 혹은 전혀 나랑 관계없는 이웃나라의 이야기처럼 별 의미를 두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이 예배 드리는 현장 속에는 일제강점기를 경험했던 어르신들이 계시고 또 6.25 동란에 피난살이를 하고 어렵게 나라를 지켰던 그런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함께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먼 이웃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나라의 해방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독립과 6.25 전쟁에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들에게 감사하고 또 이렇게 잘 사는 나라로 성장시킨 우리 할아버지 세대들, 우리 할머니 세대들, 우리 아버지 세대에 정말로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특별히 성경에 보게 되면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라와 민족 위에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기독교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또 계속적인 국가 발전으로 말미암아 선교 한국으로 강대한 나라와 강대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선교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다시 요한복음 두 번째 시간으로 예수님께서 물을 가지고 포도주를 만드신 기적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가나에 있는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혼인잔치가 있었던 가나는 예루살렘으로부터 북쪽 지역에 있는 갈릴리 호수 옆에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한참 잔치의 분위기가 무르익어가고 있었는데 그만 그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별 문제가 아니지만 그 당시의 음식 문화로서는 잔치에 흥이 끊어질 수 있는 아주 안타깝고 어려운 문제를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물을 가지고 포도주를 만들어서 그 잔치의 즐거움을 계속 이어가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동대학교 김영길 총장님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공학자입니다. 그는 예수 믿기 이전에 하나님을 과학과 그리고 이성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 아내를 향해서 늘 핀잔을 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아니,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것이 말이나 돼? 이것은 질량 보존의 법칙에 위배되는 아주 무식한 소리야. 어떻게 물인 H2O가 변해서 CH3, CH2OH가 될 수 있어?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무식한 일이야. 불가능한 일이야. 이러면서 아내에게 비아냥거립니다. 질량 보존의 법칙이란 어떤 물질이 화학 반응에 의해서 다른 물질로 혹 변한다 하더라도 그 반응 이전의 질량과 반응 이후의 질량이 결코 변하지 않는다 하는 과학의 법칙입니다. 그러나 김영길 총장님은 훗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는 질량 보존의 법칙 위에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간증하는 위대한 크리스찬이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980년 초 그는 한국창조과학회를 조직을 해서 초대 회장으로 지내면서 과학으로 성경을 증명하는 일을 우리에게 계속 증거해주는 위대한 그런 신앙인이 된 것입니다. 그런 비슷한 분이 또 한 분 계십니다. 일본의 LCD 개발 과학자 후쿠시케 다카시 상이라고 하는 분이 바로 그분입니다. 그 과학자 후쿠시게 다카시 상이 어느 날 집에서 휴식을 하고 있었는데 자기 아내가 4살 난 딸에게 성경 동화를 들려주는데 그 내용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물을 가지고 포도주를 만들었다는 이야기를 자기 딸에게 해주는 겁니다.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당장 집어치우라고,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고 아내를 핀잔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아주 갑자기 질병에 빠지게 되고 뇌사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는 뇌사 상태에서 죽음의 고비를 넘기면서 그 속에서 영적인 체험을 하고 21일 만에 깨어나면서 그 첫 마디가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어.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눈물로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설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해와 판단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유대인 랍비들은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성경이 맞는가 안 맞는가 묻는 사람에게 뭐라고 답한다고 그랬죠? 시작. 그렇죠. 성경이 그렇다면 그런 것이다. 시작. 그렇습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사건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주님의 능력이요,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 있었던 2000년 전의 역사적인 사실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의 기적의 첫 번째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 말구유에 탄생하신 후 그의 나이가 30살이 될 무렵까지 목수인 아버지 요셉을 도와서 목수로서 아주 평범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지극히 평범한 목수의 아들이요 갈릴리에 사는 시골 촌놈 정도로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스스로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라고 말한들 아무 누구도 믿어주지 않는 그냥 시골 청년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물을 가지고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을 통해서 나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이기도 하지만 나는 본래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내려왔다고 세상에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아주 중요하게 적용해야 되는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포도주가 떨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잔치집의 위기입니다. 여러분, 그 혼인잔치집은 1년 전부터 결혼식을 준비했습니다. 미리 포도를 준비해서 포도주를 담갔을 것입니다. 대략 초대할 손님의 숫자를 파악해서 이미 충분한 양의 포도주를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준비했어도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예상보다 손님이 더 왔던지 아니면 포도주가 아주 맛있게 담궈져서 이미 온 손님들이 하나만 더 줘, 한 주전자 더 줘 이렇게 해서 일찍 동의하는지 모르지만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잔치집의 흥겨움이 끝날 수 있는, 잔치집으로는 어찌할 방법이 없는, 발만 동동 구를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여러분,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지듯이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떨어지고 낙심되고 그리고 실망되는 어려운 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슬픔에 빠지는 대부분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떨어질 때의 문제입니다. 돈이 떨어질 때, 건강이 떨어질 때, 직장에서 떨어질 때, 시험에서 떨어질 때, 성적이 떨어질 때, 기름이 떨어질 때, 다 떨어질 때의 문제가 우리의 삶의 문제입니다. 대표적으로 돈이 떨어질 때 살 맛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건강이 떨어질 때 더 절박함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잔치집에 떨어질 때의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었나요? 바로 주님이 함께 계셨다는 것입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단다.
어머니, 나와 무슨 관계가 있다고 그러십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머니 마리아는 아들이 자기의 부탁을 들어줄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인들에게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어머니 마리아는 물을 가지고 포도주를 만들 것이라는 사실까지는 알지 못했을런지 몰라도 하여튼 아들 예수님이 분명히 어떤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곳에 계신 우리 가운데도 인생의 포도주가 떨어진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우리 주변에 그런 안타까움의 문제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런 이웃의 안타까움에 주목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이웃들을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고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 마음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이 영혼이 구원받았는지 관심이 없어요. 우리 옆에 이웃이 어려움에 빠졌는지 관심이 없어요. 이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의 영혼이 구원받았는가? 이 사람은 교회에 다니고 있는가 하는 관심이 마리아의 관심이에요. 우리 옆집에 이 사람이 혹시 어렵지 않는가 하는 그 관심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관심입니다. 다 같이 아멘. 여러분, 포도주가 떨어진 가나 혼인집에 그래도 다행인 것은 그 자리에 예수님이 함께 동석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이 함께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에 반드시 계셔야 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하여금, 우리죠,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우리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 삶 속에, 우리 인생 속에 예수님이 반드시 계셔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말씀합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마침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사용하는 돌 항아리 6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합니다. 하인들은 물을 채웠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무도 어이없는 말을 계속합니다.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방금 맹물을 떠다 부었는데, 그것도 내 손으로 떠다 부었는데 그것을 연회장에게 다시 떠다 주라고 합니다. 참 어이가 없는 말입니다. 그래도 하인들은 아무 대꾸 없이 아무 의심 없이 연회장에게 그것을 떠다 주었습니다. 왜 하인들이 그대로 했을까요? 예수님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부탁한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 그랬죠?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 시작. 이것이 바로 하인들의 순종입니다. 왜냐하면 아직 그 돌 항아리에는 맹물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순종해서 그 맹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가져가는 순간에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기적은 순종을 동반합니다. 순종이 없는 기적은 없습니다. 벳새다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리를 둘러 앉히시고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놓고 기도하십니다. 기도가 마치자 사실은 펑 하는 소리와 함께 이 떡이 팍 많아져야 됩니다. 그런데 기도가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떡은 그대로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은 아무 의심 없이 아무 대꾸 없이 그냥 그 떡을 나누어 줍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떡을 떼어서 주고 돌아서 보면 또 생겼고, 아멘. 떡을 떼어서 나눠주고 나면 또 여기 보면 또 그만큼이 생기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제자들의 순종 때문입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여러분, 마리아의 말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의심이 많습니다. 우리는 대꾸가 많습니다. 성도님, 주일 성수하세요. 성도님, 새벽 기도 좀 하시죠. 성도님, 구역 예배 좀 드리시죠. 이렇게 말하면 아이고 목사님 피곤해 죽겠습니다. 근데 죽은 사람은 없어 아직까지. 피곤해 죽겠습니다. 목사님이 세상 살기가 얼마나 어렵고 피곤한지 몰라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참고로 저도 알 만큼은 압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면 금방 죽을 것 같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금방 망할 것 같습니다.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에 순종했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죽은 사람은 없습니다. 기도해서 응답받은 사람만 있을 뿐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셔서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놀라운 기적을 다 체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사역의 첫 번째 기적으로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게 하는 기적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하나가 더 있는데 따라합시다. 변화. 한 번 더, 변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듯이 우리의 인생의 어두움이 변해서 빛이 되어야 하고, 다 같이 아멘. 죄인이 변해서 의인이 되어야 하고, 의심이 있는 믿음이 변해서 성숙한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변화되는 인생. 빛이 임한 곳에 어두움이 변해서 생명이 주어지는 것처럼 너희도 변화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너희도 변화하라. 그래서 이 3장에 이어지는 사건이 니고데모 사건 아닙니까? 거듭나지 못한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거듭난 사람으로 변화되는 사건이 또 이어서 나옵니다. 이 성경이 다 파노라마처럼 이어지거든요. 연속극처럼. 기대하십시오. 다음 주는 니고데모 이야기.
변화입니다. 가장 우선적인 변화는 중생, 즉 거듭남의 변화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변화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의 변화는 성결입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됩니다. 신앙도 인격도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변화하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여러분 모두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듭남의 변화는 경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영적인 사람으로, 영에 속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성결한 사람으로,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사람으로 변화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목회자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은 성도의 변화입니다. 그래서 서신서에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과 골로새 교인들에게 감사하고 기뻐했던 것들은 뭐냐 하면, 그 성도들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자꾸 변화되는 모습 때문에 그 바울이 기뻐하고 감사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도 예전에 우리 교회를 섬기다가 지금은 서울로 이사간 성도 가정이 저희 교회를 방문해서 저와 함께 식사를 하고 교제를 나누는데 자꾸 송구스러운 얘기를 나한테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대화 중에 자꾸만 목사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 목사님한테 이렇게 저렇게 배워서, 이 말을 자꾸 반복해서 하는데 좀 송구스럽더라고요. 죄송하고 미안하고, 더 잘 가르쳐 주지 못한 게 좀 미안하고, 그러면서 마음 한편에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보다 내일 더 성숙한 성도로 변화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달보다 다음 달이 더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되셔야 합니다. 올해보다는 내년에 더욱더 좋은 믿음으로 변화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사실은 포도주 이야기 아닙니까? 여러분 좋아하는 와인. 포도주 와인은 오래될수록 좋습니다. 오래될수록 가치가 있습니다. 성도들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을 새겨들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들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 성도들은 술만도 못합니다. 오래된 성도가 더 말 안 듣습니다. 오래 믿은 성도가 더 속썩입니다. 오래 믿은 성도가 더 목회자의 말에 순종하지 않고 우습게 여깁니다. 술만도 못한 우리 신앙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와인을 증류한 술이, 따라합시다. 꼬냑. 한번 따라해보세요. 꼬냑. 이 꼬냑은 와인을 끓여서 증류시켜서 만든 프랑스 꼬냑 지역에서 생겨나는 술인데요. 이 술이 아주 유명한 술이에요. 이 술은 왜 가치가 있는가 하면 50년을 기다리는 술이 꼬냑이에요. 오래될수록, 시간이 많이 숙성될수록 귀한 거예요. 근데 이 가치는 잘 들어보세요. 오늘 내가 와인을 담그고 꼬냑을 만드는데 이것은 내가 먹기 위함이 아닙니다. 내 50년 뒤에 내 아들이 먹기 위함입니다. 오늘 내가 꼬냑을 담그고 와인을 담그지만 내 손자가 먹을 것을 기대하면서 50년 뒤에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신앙이 이런 겁니다. 오늘 내가 예수 믿지만 오늘 나의 당대보다는 내 자식이 더 잘 되기 위해서 기대하고 기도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나의 대보다 우리 아들 대가 더 잘 되기 위해서 성숙하고 숙성한 성도가 되는 것이 포도주요 와인이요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물이 변해서 포도주처럼 가치 있는 인생으로 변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린이들이 부르는 찬송 복음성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시작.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스톱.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이 사건이 왜냐하면 시작. 시작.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나. 이 와인의 사건은, 포도주의 사건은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가 변화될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어떻게? 새롭게 새롭게 어떻게 해요? 변화시켜 주소서. 할렐루야. 눈 감고 묵상합니다.